하던 거 합시다. 그 다음에 십팔 번 하면 되죠. <clears throat> 십팔 번 계속 이어서 할게요. 우리에게 좀 남아있는 시간, 주어진 시간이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왔다 갔다 해요? 왜 왜 왜?
아, 저 비노트요.
뭐 닌자야? 어?
아니요.
나루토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십팔 번.
선생님, 근데 칠 번, 구 번 했죠?
네?
칠 번, 구 번 했죠?
했어요.
네, 다 했어요.
영상을 보시면 돼요.
자, 십팔 번. 아까 하준이가 크리티크 날려가지고 칠 번부터 십 번까지 해가지고 다 했어.
다시 하면
다시 하면 안 되지. 너라면 되겠냐?
영상은 찍었어요?
내가 너한테 야 다시 한번 학력평가 치, 쳐달라면 네가 치겠냐?
여기 있어.
아니요.
왜 넌 되고 난 안 되냐? 어? 아, 왜 넌 안 되고 난 되냐? 영상 다 찍었으니까 나중에 영상 봐. 보내줄게. 요렇게 그림을 일단 좀 그립시다. 그다음에 요렇게 오케이. 얘가 팔이고 얘가 십인데 요렇게 내렸을 때 얘가 오네요. 맞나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죠. 지금 봐라. 지금 얘가 팔이고 얘가 십이야. 그럼 뭔지는 모르겠지만 자 봐요. 얘가 A고 얘가 B고 <clears throat> 얘가 C고 <clears throat> D일 때 어, 얘가 십이고 얘가 팔이니까 뭔지는 몰라도 에이비 더하기 씨디를 한 놈은 십팔이 돼야 된다. 맞니? 에이비랑 씨디가 뭔지는 몰라. 지금 더한 건 십팔이 돼야 돼. 그러면 에이비씨디의 둘레는 얼마가 되는 거야? 에이비씨디의 둘레 삼십육이 되겠네요. 맞아요? 그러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얼마일까요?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십육 곱하기 오. 그래서 얘가 구십이 나와요. 넓이는. 얘는, 이거는, 이거는 둘레고요. 얘는 둘레라고 씁시다. 헷갈리니까. 이 둘레는 삼십육이 되고. <clears throat> 됐니? 됐니?
네.
그러면 아 구십은 구했네? 그럼 끝났네. 구십이 넓이에서 뭐를 빼면 돼? 이 원넓이 빼면 되지. 원넓이 얼마예요? 이십오 파이, 파이죠? 끝. 자, 십구 번. 이거 왜 바로 나오는지 아시죠?
네.
우리 내심 때 또 올리면 돼. 내심 때. 에휴, 에휴, 저 또 표정 봐, 민석이. 이거 모르는 표정. 너 이해 안 됐지?
네.
왜가 나왔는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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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누어서 보세요. 그러면 다 싹 다 높이는, 직 높이는 다 반지름이잖아요.
아,
대충 알죠? 이렇게 하면 좀 알겠죠?
네.
Understand? 음, 선생님 몰랐지? 자, 십구 번. 십구 번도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되어진 놈에 뭐야? 뭔 소리야?
별표 치는
칠십육.
이렇게 된 거죠? 얘가 십이고 얘가 십오고요. 얘가 B고 A고 C고 D가 되겠네. 얘가 E고 얘가 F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요렇게 선을 내려보자. 요렇게 선을. 얘도 십이가 되겠네요. 반지름이니까. 됐나요? 얘가 십이고 얘가 십오야. 그럼 뭐야? 이게 구네요. 이 길이가. 됐나요? 얘는 뭔지 모르니까 얘도 그대로 우리 X로 가져갑시다. 얘도 뭔지 모르니까 X가 되겠죠. 됐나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 음. 그러면 봐라. 지금 요렇게 선을 내렸을 때 얘는 직각으로 내려가겠죠. 그러면 얘 길이는 십이인 건 알았고 요 길이는 뭐야? 십오 빼기 x가 되겠네. 따라서 x 플러스 구의 제곱은 십이의 제곱 플러스 십오 빼기 x의 제곱이다. <clears throat> x 구하세요 지금. 얼른 얼른 x 구하세요. X.
피지의 길이.